철이야. 후이. <laughs> 자, 가자 얘들아. 출발이다. 여보, 출발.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. 철이야, 여기가 섬진강이야.
나 여기 갈래요.
가요.
응. 가고 싶어.
저기 학이 있네.
뭐?
학. 저 물에, 저 밑에 봐봐.
네?
새 한 마리 큰 거 있네.
어디?
저 강에, 바닥에, 강가에. 여기는 곡성에서 첫 섬진강 기본 길을 들어와서 첫 라인입니다. 그러니까 뭐 섬진강 상류죠, 상류. 저 건너 펜션 멋있네. 저기 펜션을 가려면 이 가운 길을 건너 내려가야 되겠네. <clears throat> 날씨 좋고요. 밤송이가 떨어져 있어요. 와. 자, 앞으로 가봐, 여보. 추월해 가봐. 야, 앞으로. 하나씩 앞으로. 광희도 앞으로. 까불지 마. <laughs> 시원하지? 철이야, 시원하지?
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. 재밌어?
어.
<laughs> 수영할까?
여기 가자.
<laughs> 낚시한다. 아저씨 낚시하네.
나도 낚시하고 싶어.
낚시하고 싶어?
어.
낚시 도구가 없어.
뭐?
낚싯대가 없어.
응?
와, 이 매너 없는 놈들. 뭔 짓이야 이게?
아빠, 근데 나 여기 가고 싶어요.
어? 차를 이렇게 대놓고 싶어? 아, 진짜. 아, 진짜 이 매너 새끼들 이거 진짜 확 그냥 어떤 새끼인지 진짜. 씨. 저 밑에 주차장도 있구만.
아빠, 나 여기 가고 싶다고.
다음에 오자, 철이야. 여기 다음에 아빠랑 차 타고 오자.
41마 2320 이거. 씨. 아,
철이야, 다음에 여기 아빠랑 차 타고 오자.
어.
우리 수영 한번 하고 갈까, 철이랑?
여보, 시간
시간 충분해.
그냥 가자. 엄마 없으면 또 오빠
뭐? 뭐 어쨌다 그래?
다음에 차 타고 오면 되잖아.
아니, 차 타고 와서는 재미없지. 와, 저기 배 타고 가는 거네. 어우, 어우, 달려요. 아, 무거워요. 철이가 너무 무거워졌어요. 힘들어요, 아빠. 가정역, 신곡역. 와, 엄마 빨리 가버린다. 우리가 가야 되겠다. 아, 근데 아, 역시 강은 섬진강이 아름다워요. 아니, 엄마랑 그냥 가버리네. 여기가 기차마을인 것 같은데.